어떡해! 시각이다. 속눈썹 붙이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. 인조 속눈썹 좀 빠르고 쉽게 붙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
당연히 있죠.
원장님, 제가 이런 속눈썹을 오늘 아침에 딱 붙여봤는데 네. 너무 어색하기만 하고 잘 안 붙더라고요.
전체적인 이렇게 라인이 다 잡혀있는 눈썹을 붙이려고 하시다 보면 좀 불편한 게 있어요.
음.
조금 더 간단하고 그리고 붙이기 쉽고 눈도 편안하게 붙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
그래요? 오, 알겠습니다.
일단 눈의 전체적인 사이즈를 이 속눈썹 길이하고 재보신 다음에 속눈썹이 좀 길다 싶으시면 끝에 하나씩 이렇게 딱 잘라서 요건 버리시고, 그 다음 여기 보시면 눈썹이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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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 이렇게 있잖아요.
음, 네.
쉽게 얘기하자면 한 개라고 얘기를 할게요. 그러면 그거를 한 다섯 개 정도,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딱 잘라서 호커풀이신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하시는 게 좀 더 쉬워요. 눈매도 좀 더 길게 보이게 하실 수도 있고, 하나씩 하시면 훨씬 자연스럽지만 붙이기가 너무 힘드니까 요거를 두 개씩 해서 자를게요.
네. 네.
이렇게 두 개, 또 두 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 놓으시는 거예요. 네, 요렇게 하신 다음에 요거를 순서대로 속눈썹 통에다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그 다음 풀을 짜서 그 순서대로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. 시간이 있을 때 전체적인 이 눈썹을 정리를 좀 많이 해놓으셨다가, 네, 그리고 이제 아침마다 메이크업 하실 때 붙이시면 훨씬 시간도 단축되고 좋죠.
오, 되게 편하겠다.
아까 정리해놓은 눈썹을 순서대로 해서 끝에부터 붙여나갈 거예요.
아, 눈꼬리부터요?
네, 이 눈매에 딱 붙였을 때 라인을 깨끗하게 그린 것처럼도 보여지게 돼요.
음,
눈을 뜬 상태로 할게요.
네.
떴을 때 라인이 조금만 바깥으로 더 보여지게, 원래 있는 눈매보다 조금만 길게 해서 붙이면 더 길어 보이겠죠? 그리고 전체적으로 붙이실 때도 눈썹을 살짝 들어서 붙인다는 느낌으로, 우리가 거울을 봤을 때 내 눈 위로 속눈썹이 이렇게 가닥가닥 보이게 붙이실 수가 있어요.
음, 그럼 눈이 좀 확 트여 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이렇게 붙이시고 또 다음 두 번째 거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붙일게요. 그리고 살짝 위로 들어놓고 떠볼까요? 처음에 좀 어색하실 수 있어요, 이 위로 붙인 게. 근데 눈을 뜨고 나면 그렇지가 않아요. 이게 감았을 때는 좀 떠 보인다 싶을 수도 있는데, 이렇게
선생님, 이게 끝이에요?
네. 눈썹의 결이 자연스러웠으면 좋겠다 하시면 그냥 이 상태로 두셔도 괜찮고, 좀 더 난 풍성해 보이고 싶다 하시면 마스카라를 해주시면 돼요.
오. 어.
끝쪽에는 이 속눈썹이 날카롭게 싹 빠져 있으니까 너무 끝쪽으로 많이 하지 마시고, 네, 이 속눈썹이 붙을 수 있도록 중간에, 그리고 좀 더 숱이 많아 보일 수 있도록 끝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살살살살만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속눈썹 예쁘네요. 네, 이제 다 끝났으니까 직접 한번 해보실까요?
아, 드디어 이제 그 시간이 왔네요.
네.
제가 직접 해봐야 하는 시간 해보겠습니다. 원장님, 이 속눈썹 붙이는데 오 분도 채 안 걸린 것 같아요.
네. 그쵸. 이게 조금만 더 연습하시면 지금보다도 더 빨리 그리고 더 자연스럽게 붙이실 수 있을 거예요.
오, 원장님의 팁을 잘 활용하면 출근하기 전 메이크업 시간은 확실히 단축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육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.